언니,
어.
언니 그러다가 pay to win 소리 들어.
에? <laughs> 이거 안 돼?
언니 와팸 퇴출당하고 싶어?
어? <laughs> 뭐라고? 유이!
언니 언니.
나 있잖아, 있잖아.
음, 음, 음.
요즘 실력 좀 늘었거든? 레벨도 보이지? <laughs>
오 뭐야? 언니 이제 랭크도 돌릴 수 있네?
어, 그래서 나랑 좀 몇 판 좀 돌리자.
어? 일 대일 할까? 바로 와봐.
오, 잠깐만.
<laughs>
레전드. <laughs> 이걸 맞추네? 와, 잠깐만.
어 뭐야?
<laughs> 잘못 눌렀어.
같이 열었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아니 늘었다며?
아쉽다. <laughs> 아이, 예, 손이 덜 풀려서.
음흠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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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 우와!
어, 어, 너무 아프고.
뭐야 이거? 아! 아! 뭐야! 잠시만! 아!
어, 오케이. 어, 잠깐만. 와, 이걸 안 맞아? 잠깐만. <laughs>
언니. 화, 화, 화방?
음. <laughs> 아니, 화방이 왜, 화방이 왜.
흠.
내 주먹이야.
화방이 주먹이면 살짝 문제가 있는데?
아니, 뭐래? <laughs> 아니, 어때서요? 화방도 늘긴 느는 거예요.
화방이 뭐가 늘어? 에임이 필요가 없는데!
<laughs> 와, 너무 아파. 어. <laughs> 와, 이겼다.
언니.
어.
언니 그러다가 pay to win 소리 들어.
에? <laughs> 이거 안 돼?
언니 와팸 퇴출당하고 싶어?
어? <laughs> 뭐라고?
아니 봐봐.
아니, 어.
<laughs> 언니 화방 에임 필요해 안 해?
안 해.
얼광 칼질 에임 필요해 안 해?
안 해. 아.
이겼다고 할 수 있어 없어?
아. 이것도 나름 내 실력이 좋나? <laughs>
언니 이제 악플 군단들 몰려온다고.
아, 죄송합니다.
자신 있어?
<laughs> 아니. <laughs>
아, 나도 뭐 잘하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<laughs> 와팸 라이벌 삼 위로서 기본적인 조합은 알고 있으니까 언니 화방 탈출기 프로젝트 찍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응. 으흠.
보통 이게 돌격소총도 탄수가 정해져 있잖아?
응. 얍. 와, 레전드 아프고. 와. <laughs> 와.
이럴 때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탄수가 좀 달, 단다 싶으면 정, 장전할 시간이 없을 때 보조무기로 바꿔가지고 리볼버로.
그렇군요. 응. 와, 어떻게 한 대도 안 맞지?
언니
내 충격적인 에임 실력. 어.
늘었다며.
잠시만요. 화, 화방만.
화방은 는 게 아니라고 누누이 얘기하지만
<laughs> 이게.
언니는 우리 에임부터 좀 연습할까?
어. 으악, 그, 그럴까? 쉬운 무기.
총검 어때? 총검.
성공? 저거 내가 엄청 어렵다 들었던 것 같은데?
어. 아니야, 나 총, 나 나름 그래도 와팸에서 총검장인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. 총검은 어떻게 쓰는 거냐면 언니를 이렇게 쏴버리면 사십이 달잖아.
응.
그럼 이렇게 때릴 수 있는 형태로 변한단 말이야.
응.
그러면 우클릭 누르면 대시가 돼.
그,
하고 때리고 탁, 탁 이런 되게 데미지가 세지.
으악. <laughs> 아.
이렇게.
맞춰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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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보세요.
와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<laughs> 레전드 어려워. <laughs>
오케이, 나는 그럼 보조무기만 쓸게.
아, 그래?
음, 한번 해봐.
좋아, 좋아. 어, 잠.
아이고, 에임이 너무 빗나간다. 어떡해.
<laughs>
에임이 빗나가요.
신고. 아, 진짜 신고.
에임이 빗나가요. 아이고. 언니, 어? 뭐라? 아, 에임이 빗나가.
어, 와, 아쉽다. <laughs> 뭔가 총알을 다 빼는 게 더 편한 느낌?
그치, 약간 근접으로 붙는 게 언니한테는 편한가 보다. 그러면 단검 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한번 해봅시다.
음흠.
하지만 피하면 의미가 없습니다.
아, 와. <laughs> 으.
어, 나 그래도 피를 좀 깎네? 공섭에 가가지고 이제 한 명 붙잡고 나서 언니가 총검으로 싸워보자.
좋아, 좋아. 아니, 저 사람 날라다녀. 아이, 잠만.
원래 <laughs> 라이벌은 날아다니는 게 맞아요.
진짜요? 이거 진짜예요?
오, 칼질을 시도해봐.
와, 칼찌.
오? 아니 언니 붙어 붙어.
칼찌 에바입니다. 응.
오! 쳤어.
아, 이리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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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와! <gasps> 칼찌.
어, 근데 피 많이 깎았다.
<laughs> 그니까 반피 넘게 깎았어.
어? 피 얼마 안 남았어.
아니, 안 남았어?
피 얼마 안 남았어.
오케이.
어.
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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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
총알 다 빼. 오!
어! 어!
영광스러운 일 킬!
그니까 와! 이거를 킬을. 아니, 원래 이거 누가 쓰지 말라 했거든. 어렵다고.
누가?
<laughs> 유천이라고? <laughs>
아, 그 뉴님.
네네네네네네. 네네네, 맞아요. 오! <laughs>
되게 빠르게 이겨.
아니, 잠시만요. 아니, 이 사람 자꾸. 어, <gasps> 너무 아프고?
어?
레전드 아프고, 레전드 아프고?
아니 아니야. 이 사람이 지금 엄청 딸피야.
그래?
어?
어? 뭐지? <laughs>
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
아니, 왜 이렇게 잘해? 이거 진짜예요?
오케이. 어, 딸피, 딸피, 딸피.
딸피, 딸피. 딸피, 딸피. 어, 잠만.
아.
와! 아, 아쉽다.
그래서 어, 잘했어. 여기서 총검으로 나한테 일 점이라도 따내면 언니는 는 거야.
오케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.
와. 와, 아, 아쉽다. 그래도 완전 <laughs> 그니까.
피 많이 깎았어. 응. 아파요, 아파요. 총검이 많이 아픕니다, 생각보다.
안 맞으셨잖아요, 근데. 아, 으, 우클릭을 잘 써야겠구나. 와, 잠만. 와, 떨어질 뻔?
리볼버.
우와.
리볼버, 리볼버, 리볼버. 아, 우와!
오! 오! 뭐야, 일 점 땄어.
와, 나이스.
<laughs> 오!
너무 잘했어요.
나이스. 와, 잠깐만. 어?
이거는 낙사.
<laughs> 아이,
늘었다는 거 취소.
아이, 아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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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무빙이 별로임.
이.
그래도
응.
언니 사 대 오까지 간 거 처음이잖아.
그치?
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상한 거 쓰지 마시고 총검 연습하세요.
총검을 씁시다. 네.
<laughs> 다음에 더 늘어가지고 찾아오도록 하세요.
<laughs>